제가 제가 좀 뜯어올까요?
생선을 잘 먹어.
이게 딸 수 있겠나? 어르신.
아, 진짜 천인데 뭐.
아, 따봐, 그러면 사쿠리. 아, 사쿠리가 뭔지도 몰랐는데.
여기 저기 많잖아.
음.
이런 기라고, 뭐 자꾸 농어가.
아.
너무 다 좋은데, 아니,
아, 얘네들 닭을 열어서 이거 문 열어서 한번 보고 싶다, 잠깐. 얘네들 나 막 뛸라나?
조만간은 못 잡아.
날 뛸, <laughs> 못 잡아. 그렇겠다, 여기서는 산이라 잡기가 이게. 어, 근데 닭 엄청 컸어. 근데 얘가, 얘가 수닭인데, 저, 저, 불이 저게 있잖아요.
어, 진짜 커.
그 뭐라 해야 되나, 이거.
벼슬.
벼슬, 어, 벼슬이 수닭.
아, 벼슬이 아주.
아, 장원 멋있는데. 뽐내고 있네. 나 수닭이라고. <laughs> 얘가.
아, 어떻게 저렇게 클까, 근데. 엄청 큰데?
그러니까. <laughs> 티 나올란다.
그래서 물도 한번 줘야 될 것 같은데, 물.
물도 한번 줘야 되겠다. 어르신 물 좀 주면 좋은데.
어, 줬다가.
어르신이 좀.
이야, 이게 오늘 수확량.
음. 어르신 더우시죠? 잠바. 형님 이거 잠바 좀 벗, 잠바 벗으세요. 이제 더 더우시겠다.
오늘 이 수확량.
나한테 좋아가지고, 제가 좋아가지고 다
야,
단감, 고명식, 우각.
어. 야, 어르신이 오늘, 어.
이렇게 오늘 수확을 했습니다.
야, 오늘 수확한 거 멋지다. 아우, 어르신이 거의 대부분 직접 따주신 겁니다. 아, 참 대단하시죠. 구십삼 세 어르신 이렇게, 예, 농사를 지십니다, 진짜. 아, 정말 진정한 자연인.
그러면은 우리가 물을 한번 떠와야 되나?
예, 예, 물통을 그 어르신 모시고. 어르신 그 샘터 한번 가주실래요?
샘터 가실 수 있으려나?
그렇죠. 어.
그리고 작게 들고 가진 거죠.
아, 구경. 어르신이 그냥,
때문에 술 한잔 안 먹으면 정성 내가 먹고.
예, 좀 이따가 드릴게요. 아예 우리 물 떠오자. 어르신하고 같이 모셔가서 물통을 다 하나씩 들고 가서 물 떠오자고요. 지금 어르신,
집에 지고 와야 되는데.
어르신 술 안 드셨을 때, 아, 근데 술이 계속 없, 그동안 없어가지고 어떻게, 어떻게, 아유, 어르신 어떡하냐. 식사를 하셨나, 아침에? 아이고, 아이고, 우리 누나가 쓴 상포 제가 갖고 온 거 그래 쓰시네. 상포 그 버려부어요. 아유, 난 너무 더러워가지고. 야, 이 상포 어르신 그, 저 누나가 그 갖고 왔다, 야. 아예 안 버리실까봐 상포를 들고 가셨나봐. 어르신이 쓴다, 상포. 깨끗한 거.
저것도 저 갖다 놔.
어, 두 개 갖다 드렸는데. 야, 상포 바뀌었어, 어르신.
음.
다행이다.
아, 그러네.
어, 어, 바뀌었어, 어르신.
아유, 잘하셨네.
그럼, 깨끗하게 좋지. 보기 좋다.
어르신 해주고.
물통에 물이 몇 개나 있어요? 물 빈 거 남았어요?
다 갖고 가, 다 갖고 가.
지금 여, 여섯 개나 있어. 그냥 비었지. 아무도 없어.
다 비었죠? 아무도 안 왔는가 보다. 야, 물통.
아, 그래요?
근데 나무는 어르, 어르신 여기 나무는 근데 많이 안 떼셨어.
깨랑 몇,
이거 나무 해주, 이거 해준 지도 꽤 됐, 한 달 됐을 텐데. 그,
요새 저 했대잖아. 그래서 자도 떼려고.
누가 이게 나무 해줬어요?
저는 그, 저, 뭐지, 또, 노세 배워가지고 하고 했어.
어, 도깨비 형님이 와갖고. 근데 이게 나무가 이게 안 뗐어요?
안 들어가요.
그, 그건 다 패놓고 떼놓고 그래요.
아, 근데 나무를 거의 안 떼셨는데.
요새 저,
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 해드렸나?
그렇게 많이 뗐지.
여기, 여기 또 있잖아요, 이거 두 개.
그래, 요새, 요새 했대잖아, 난 걸.
아, 야, 나무 많이 안 떼신다.
저기, 이거, 이거, 이거는, 이거는.
요새 지금 그래, 이제는.
형님, 여기, 여기, 여기.
아직은 나무 많이 안 떼신다.
빈 거 아니에요?
아, 요도 나무 있네.
아, 이거 빈 거네.
나무 많이 안 떼신다.
이거는, 이거는, 이거, 이건 놔두고 여기는 이름 적혀, 김작가 적혀 있으니까 놔두고.
아, 괜찮아. 그 같이 쓰라고 그 한 거야. 그 우리끼리 싸울 필요 없어. 그, 그 형, 그분은 뭘 하시는 분이 아니야.
그래. 어.
어.
그럼 이것도 지게에다, 지게 지고 갈까요?
어.
지게에다, 지게 짊어지고 갈까?
그래도 되고. 아니, 각자 하나씩 작은 거 우리, 우리도 들을 테니까, 작은 거.
그 반, 반대를 그다 놓고 얹으면 돼요.
응.
뒤에서 꺼내가지고.
물통이 빈 게 맞네.
어, 많지 않았어.
여섯 개 싹 뺑기거든.
싹 피었어. 다 떠봐야 돼. 잘 됐네.
그래, 일단 요거 뭐.
요, 요새는 뭐, 내 묵지를 안, 어느 사람 안 가지고
응.
그, 센터에 한번 같이 한번
와서.
응, 가시, 예, 구경.
가보실래요? 예,
예, 지금.
예, 그 센터 좀 역사 좀 알려주세요.
예. 요거 요쪽으로 한쪽으로 요거, 요거를 좀 치워놔야 이렇게 좀 왔다가, 가, 괜찮나?
어, 되겠지.
응.
예, 요쪽으로, 요쪽으로 다니지 뭐.
이쪽 안쪽으로 좀, 좀 옮겨놓으자.
예, 한번 센터 한번 살살살 한번 같이 한번 가보시죠 뭐.
어, 어르신 좀 구경시켜, 어르신 좀 옛날,
좀 운동 좀 하시고
그냥 물통 하나씩 들고 그냥 지게
어,
가시면은 점심도, 점심도 맛있죠 뭐.
지지 말고.
어.
정신 어려가지고, 다른 데 분명 정신 어려해가지고 정신이 한다.
우리는 뭐 지게 못 치지.
나이, 나는 그전 나이 많은 것도 더 상관인데.
요 안에 억새, 억새도 지금 많이 해놓으셨나 모르겠다.
아니, 그, 지금, 빈손으로 오셨어, 빈손으로.
여기 안에 열면 억새가 많아야 되는데.
그러게 억새도 한번 봐야 되는데 그래야 화로에 불 피울 텐데.
예, 예, 억새가 많아야 되는데.
저기는, 다친 사람은 요즘 잘 안 오세요?
요새는 막, 그렇지. 음. 그때 이거 삽자가 일단 대주고 안 안 왔고.
아, 삼층에서 모셔도 드리고?
그, 그, 구상이 먼저 되어주잖아.
음,
그 아들한테 집, 집 있고.
예, 예.
어,
그 사람 어디까지 산거?
그때 거기 그 아들네 집에서 목욕 다 하고 오셨어요?
그것도 한 이주 있었다니.
예.
그래, 그, 다 뭐죠?
그 추석 전에 내려가셨죠? 추석 전에.
야, 두 개로 왔죠.
뭐야, 주차장에 내가
한번 살살 한번 내려가
그, 이주.
가시죠, 뭐.
보시죠, 뭐.
어.
저기,
어디서, 재영님 어디 갔어?
모르겠네.
어? 같이 가요, 왜?
그 직관 잘라부터, 기분단 안,
예, 그거는 짧아서, 밑에
어.
그 내가 지금
다리가 짧아서,
응.
안에 그 저는 꺼내야 돼, 안에 거.
안에 거 꺼내야 되는데, 안에.
지게요.
예.
예, 지금 안에가 큰 게 있는데, 아니, 그냥 저 짧은 거 저걸로 해주셔도,
이게 하면, 뭐, 이런 데 쓰지 못한다, 이게.
아니, 제가, 제가 할게, 그냥.
응.
허리 안 들어가지고 안 되네.
아니, 괜찮아요. 저 밑에 저 판때기 하나 깔고 해야 되잖아요.
뭐라.
저, 어디, 판때기.
반대 이거 있어.
재영님!
판때기 어떤 거예요? 봐봐.
이 옆에 이제 저 간지고 여기
사람들이 많이 안 왔나 봐.
아, 요거, 요거, 요거?
물통이 다 비었어.
어, 위에 판두지.
어,
그래갖고 자, 지게로 몇 개 저거 한다는데, 뭐 지게로 하면 좀 뭐 자주 나오고
예? 아기 그 옆에 그 주머니 주머니 있고
요걸로만 하면 돼, 요걸로만.
많이 싫긴 하지.
형님,
두 개.
아니, 지게 못 져.
요거를, 아니,
어, 두 개, 세 개 정도 하, 이거 다 하려나? 물통?
아, 두 개씩,
그거는,
두 개.
두 개씩 들고 오면 되지.
어.
아니,
지게 다 가면 좋지.
아, 지게는. 지게 내가 칠게, 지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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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주 나오지.
그 밑에 이거, 이거, 이걸 깔아야 된다니까, 부엌에.
두 개만.
그거?
지, 저게 왜 깔아야 된다. 이.
아.
가, 갖다 놓고
그러면 그 형님, 저 지게 그 두 개만 올려. 그러면 형님 저 영상 가능하니까.
아니, 그러고 말이, 저, 더 있잖아, 물통. 이게, 이게 다예요?
응.
지금,
아니, 하나 더 있어.
응.
그거 또 있잖아.
응.
아니, 근데 못 들어.
어?
어차피 두 손밖에 더 있냐고.
한 번 더 오든가 해야 돼.
아예 한 방에 다 갔다 와.
여, 여덟 개 다 오던데.
뭐,
한 방에?
아니, 어, 두 손을 밖에 못 들잖아.
그치.
아니, 저기다, 지게에다 지금 한 세 개 정도 싣고, 한 개씩만 들으면 된다니까.
어.
알아, 두 개 양손으로.
그 일곱 개를 한 번에 갖고 온다고?
그럼.
아, 한 번 더 갔다 오면 되지, 한 통은.
한 번 더 갔다 오지 뭐. 어르신 하면 갔다 오고, 아니, 어르신 하면 가서 어르신
지게, 지게다 못 실어, 세 개를 뭐.
일단 가, 일단 가, 가, 가지고 가.
그 샘터에 좀 쉬시고 우리가 얼른 갔다 오면 되지.
어르신 한번, 저,
뭐. 예, 따라가시지 뭐. 구경하러.
가실 수 있으려나?
우물 한번.
어, 어. 어르신 구경하러.
이거 뭐 끈, 끈도 가져야 되는 거 아니야?
올 때가 괜찮은데, 갈 때가 이제 가벼우니까.
올 때 괜찮다고?
올 때 무게가 있으니까. 그럴까? 이게 끈으로 안 붙잡으면 될까요?
물을, 물을 얘, 물을 조금 줄까?
아니, 그 뒤에 끈이 있잖아요, 형님.
어, 저거, 저거 끈, 가, 어, 내가 가져온 거.
아니, 그 뒤에 거기 있다니까, 거기에 뒤에 묶여 있다니까, 지금?
근데 거의 다 있어.
맞줄에?
아, 있다, 있다.
그 끈이 있어.
뒤에 끈 있어.
예.
아, 있다고?
예.
음.
그럼 하나,
그러면,
음.
하나 더 가져와봐.
요, 요걸 두 개를 더 실어.
그 말이 그 말이에요.
하나 더, 하나 더 가져와봐.
음, 음.
이 됐어.
아, 나 하나밖에 못 들어.
아니까.
자, 이거 저, 아.
저는 것도 세 개밖에 못 든다. 이.
하나밖에 못 든다고?
어.
아, 기다려봐. 한 개 더 갖고.
아니, 안 되는데, 하나밖에 못 든대.
아이, 그럼 세 개 백 지지 뭐 한다고.
아니, 여기, 여기, 여기다 실어, 여기다.
그러니까 저기 짊어지고 하면 다 갖고 온다니까, 충분히.
그러니까 하나만 갖고 오라고.
이거 뭐 여섯 개인데.
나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
그러니까 하나 더 갖고 오라고.
안 되겠는데.
하나밖에 못 들어. 한 번 더, 난 한 번 더, 그러면, 한 번 더, 더 갔다 오지 뭐.
근데.
아니, 나무하기 전에 물도 아예 떠나야 되겠다. 이따가 나무해야 되니까.
어, 시간은
어르신, 이따 밥 먹고.
다 비었어, 이거.
아니, 근데 그거는 저걸, 이 비, 빗물로, 아, 안 되구나. 여기, 여기, 다라이에.
아니, 빗물도 저쪽에 거고, 이거는 다 부엌에 위쪽에 있던 거야.
어, 어. 아, 그래? 음.
그, 세 개.
다 비었어요, 이거.
음. 그러면 한 번 더 갔다 오자.
어?
그냥 한 번 더 갔다 오자.
그건가?
내가, 나 하나씩, 어.
못해.
한 번 더 갔다 와.
그래, 일단 그럼 요건 놔두고, 그러면 일단 요것만
물 엄청 비었다, 야.
일단 갖,
두 개만, 일단 두 개만 들고 가자고.
음.
아니, 갖다 놓게 두 개는.
음.
세 개 들고 가서 놓고 오면 되잖아.
어, 이거, 이거를 그럼 다, 다 가져가서 일단 거기 갖다 놓고 나중에 다시 들고 오면 되지 뭐, 하나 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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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한 번 더 갔다 오자. 그래, 나는,
일단 이거를 들고는 가야지.
총 아홉 개야.
우리는, 우리는, 우리는 어르신하고 그 센터에서 옛날 역사 좀 얘기 들으면서 좀 놀고 있을게.
어르신 한번 내려가시죠.
야, 그 어르신이 샘터를요, 형님, 그거 지었다는 게 정말 예술이에요, 젊을 때.
그거 형님, 그거 좀 더 짊어질 때는 이게 세 개, 큰 거 세 개 들으면 힘들 텐데.
음, 두 개만 해.
작은 거를, 작은 걸 실으셔.
아니, 형님, 어차피 한 번 더 올 거야.
가스봐. 지게작대기 있어야지.
어. 아니, 형님, 한 번 더 올 거라고.
지게작대기. 응, 이거, 이게.
한 번 더, 더 올 거야.
어, 아, 일단 이렇게 가자.
음, 음.
돈 잘, 잘겠네.
자, 앞으로도 못 간다, 이거.
야, 우리 형님 또 지게 또 무거운데. 어?
이게.
형님, 그러면 영상 찍기 어려울 텐데.
내가 질까?
아니?
괜찮아?
예?
내가 질게.
아니, 내가 이거 들었으니까 오히려 지는 게 편해.
음.
물이 다 비었네, 물이.
어, 어.
요새 물 안 주고,
아, 누가 안 왔어요?
여성한테 물 안 가져왔거든.
어.
그럼 생각가 왔다.
아, 물을 이런 걸 좀, 이런 걸 좀 줘야지, 이런 거를.
아니, 오는 사람들이 방문하면 왜 굳이, 굳은 일은 하나도 안 하고 가냐? 물도 안 따주고.
자, 한번
사람 그 도, 도산지 뭐, 그 일도 안 하고 가면 놀다가 가면.
아. 와, 놀다 간다.
그래서, 어, 어르신
살살 내려가시죠.
도도 개개는 사람인데.
지팡이 하나 지어야, 짚어야 지팡이.
어. 어, 어르신 지팡이, 어.
요거, 요거 뭐 하나,
그 내리막길이 좀 있어서.
예, 요거, 요거 한번 짊어지고.
안 돼, 그건 너무 작아. 어르신.
괜찮을 것 같은데?
어?
예, 괜찮죠?
그 정도 돼요?
가시죠, 뭐.
그 어르신 약간, 약간 그 내리막이란 말이야, 내려갈 때는.
돈 내리면, 나는 저기 안 주는데.
음. 근데 어르신이 진짜 그, 알아서 자급자, 자급자족이 다 되시던 분인데 샘터에서 참 안타깝다. 예? 이제 물도 안 쏟아지면.
안 처먹는데 왜 지랄이야?
그러니까요. 야, 오신 분들 진짜 제발 부탁인데요. 제가 부탁드릴게요. 어르신 옛날 같으면 어르신이 알아서 저 물, 물 정도는 자급자족이 됐는데 안 되시니까 제발 좀 오셔가지고 물이라도 한 통 진짜 떠다 주고 가시, 가시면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겠네. 물통이 너무 많이 비었네. 아, 우리가 진짜 오랜만에 오긴 했지만 물통이 너무 많이 비었다.
아, 물통이 어떻게 이렇게 많이 비었어?
와.
아, 하나도 물, 물을 안 받았으니까 뭐.
에? 오늘 사람들이 꽤 있을 텐데 아무도 안 따준 것 같아. 예? 우리가 지금 저, 지금, 아유. 제가 누나를 온 지가 벌써 한 달 보름이 됐거든요, 형님. 그때에도, 어, 그때마다 물통이 이게 안 비었었어요. 근데 그 상간에 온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. 근데 하나도 누가 안 떠주고 간 거야.